끝보다는 처음이라는 말이 더 설레이는 단어입니다. 첫 단추를 잘못 꿰면 마지막 단추는 꿰 구멍이 없습니다. 그만큼 처음의 시작이 중요하다는 뜻이겠죠. 2025년 1월 둘째 주 주향 영상광고 윤병현 집사가 시작하겠습니다. 새롭게 편성된 첫 목장 모임 어떠셨나요? 2025년 새해를 맞아 목자의 목원 심방을 시작합니다. 목자도 목원도 따뜻한 마음으로 준비해 주시고 함께 동참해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 가득한 시간 되길 기도합니다. 목장 모임, 소그룹 모임 후에는 깨끗하고 질서 있는 공간 사용을 위해 정리 부탁드리며 전열기는 안전을 위해 반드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당 맨 앞줄은 금자리, 두 번째 줄은 은자리라고 하죠. 2025년에는 예배 시작 10분 전에 도착하셔서 2층 본당 앞자리부터 앉아주세요. 의자에 앉으실 때는 나중에 오신 성도님들 배려하여 안쪽부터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은 실천으로 사랑을 나누는 주향가족 되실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린 예배를 함께 빛낼 방송팀에서 새 가족을 기다립니다. DSLR과 조명팀에서 섬길 마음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환영합니다. 이번 주 아름다운 섬김은 전희자 권사님께서 사랑하는 딸의 결혼을 마치고 점심을 섬겨주셨습니다. 고영균 성도님과 신인준 성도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두 분의 가정에 주님의 축복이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점심 맛있게 먹겠습니다. 지난주 주일 예배 모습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길 위에 세워져. Yours is the glory, Yours is the glory, yours is the kingdom. Yours is the kingdom. 주 영광 위에, 주 영광 위에 나 선포하리, 나 선포하리. 주 나라 위에, 주 나라 위에 나 살아가리, 나 살아가리. All for your glory, All for your glory, all for your kingdom. All for your kingdom. Yours is the glory, Yours is the glory, yours is the kingdom. Yours is the kingdom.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성도들이 모인 이곳은 여러분의 주향입니다.